사도행전 19장은 에베소의 교회가 세워지는 이야기를 소개해주고 있는데요. 조금 더 앞에 가보면 18장 23절 이후부터 이제 에베소 교회가 세워진 이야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아시아 이제 에베소라는 도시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3차 전도 여행이 시작된다고 볼 수 있어요. 그 전에 좀 여러 지역을 다니기도 하는데, 이렇게 이제 이 에베소에서 본격적인 사역이 이루어지게 되죠. 에베소는 이제 굉장히 로마 제국에서 큰 도시 중에 하나예요. 네 번째로 큰 도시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소아시아에서는 가장 큰 도시이고 무역이 굉장히 활발한 도시예요. 그리고 이제 로마 제국에서 자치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어떤 그런 운영권을 이제 배려한 이제 그런 도시 중에 하나이죠. 고대 세계 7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인 아데미 신전이 있는 곳. 그래 굉장히 그런 상업과 교통의 중심지, 또 철학과 문화, 어떤 예술이 이제 복합된 이제 그런 도시라고 보면 돼요. 이곳에 이제 교회가 세워지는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첫 번째 여러 가지 모습을 따라 세워지는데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세워졌다는 거예요. 이제 에베소 사역이 사도행전 18장부터 시작이 되어지는데, 바울이 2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이제 안디옥으로 돌아가는 중에 잠시 머물렀던 곳이 바로 에베소예요. 바울을 통해 이제 큰 은혜를 누렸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더 오래 좀 머물렀으면 좋겠다 이렇게 붙잡았는데, 바울이 18장 21절에서 이렇게 말을 해요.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결국 어떻게 됐나요? 오늘 19장에 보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제 에베소로 돌아왔잖아요. 바울은 이제 이런 걸 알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뜻과 결정이 있기 전에 누구의 뜻이 먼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죠. 내가 오래 있고 싶어서 오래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있고 싶지 않아서도 있지 못하는 곳이 이곳이 아니에요. 굉장히 이곳에서 오래 살았잖아요. 바울의 사역 중에서 에베소 사역을 가장 오래 하게 되었는데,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사역했던 것. 무엇보다 에베소는 어디 도시예요? 소아시아예요. 바울이 2차 전도여행을 할 때 어디로 가려고 했죠? 이 아시아로 가려고 했거든요. 물론 지금 에베소로 가려고 한 건 아니지만 아시아로 가려고 했었어요. 두아디라 쪽으로 가려고 했죠. 근데 성령이 막으셨어요. 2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3차 때 하나님이 이 에베소 교회를 향하시는 거예요. 교회가 세워지는 시기와, 그죠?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교회는 하나님의 뜻으로 세워진다는 거예요. 두 번째, 이 교회는 설교자 아볼로와 브리스길라 아굴라의 부부, 그리고 바울의 헌신으로 이루어졌어요. 바울은 에베소를 떠나왔지만 이제 이곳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놔두고 가거든요.
근데 이 도시에 마침 탁월한 아주 설교가인 그 아볼로가 있게 돼요. 20절에 이제 18장 20절에 보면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이 능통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볼로를 통해 말씀이 이제 전해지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왔겠죠. 들으면서 굉장히 아, 예수가 누구인가라고 했을 것 같아요. 아볼로는 말씀을 전하는 사역을 했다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요, 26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도를 정확하게 풀어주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뭘 했다는 거예요? 양육을 했다는 거예요. 이게 교회에서 주일학교 말한다면 아볼로는 사역자라면, 아볼로는 사역자라면 브리스길라의 아굴라는 아볼로, 아굴라 <laughs> 갑자기 헷갈리네요. 그 두 부분은 이제 교사였다고 볼 수 있겠죠. 근데 말씀 탁월하게 잘 가르쳤던 사람들. 이렇게 이제 이런 중에 또 누가 이제 찾아오게 됩니까? 바울이 찾아오게 되는데, 바울이 이제 들어와서 그 에베소에 와서 여러 사람들에게 헌신을 하게 되죠. 이제 그래서 1절부터 7절까지 아직 성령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 아직 요한의 세례만 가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의 세례가 무엇인지 알지 못했던 사람들에게 말씀에 대한 가르침을 주고, 또 19장 8절에 보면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서 석 달 동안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데 담대히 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강론하고 권하는 일이 있었고, 그런데 이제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는 이 비방하는 이들, 유대인들이었던 것이죠. 그들로 인해서 말씀을 힘있게 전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너무 방해가 심하니까 바울이 이제 어디로 옮기죠? 두란노 서원으로. 그러니까 가장 큰 도서관, 엄청난 그 책이 소장되어 있는 그 도서관, 두란노 서원이라고 해요. 그 당시만 해도 막 수십만 권의 책이 있었다고 하니까 엄청난 그 2000년 전인데요. 우리나라 문화하고 비교해 보면요, 진짜 어마어마한 그 문명이 앞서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우리 2000년 전에 지금 우리는 어떤 시대를 살았죠, 그죠? 그런 시대 때 도서관이 있어서 사람들하고 같이 변론하고 이랬으니까. 그리고 이거 10절에 보면 2년 동안 이같이 하였다고 하는데, 20장으로 넘어가면요, 19절 이하에서 이 바울이 얼마나 큰 헌신했냐면, 모든 겸손과 눈물로 섬겼고 복음 전하는 것 때문에 당하는 시험을 참았다 이야기를 해요. 많은 시험이 있었던 거죠. 20장 31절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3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했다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엄청난 큰 헌신과 땀과 수고가 있는 에베소 도시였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는 하나님의 뜻으로 세워졌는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세워진 것을 알고 헌신했던, 즐거이 헌신했던 아볼로, 그다음 브리스길라, 아굴라, 그리고 바울의 이 헌신 속에서, 그리고 그들의 아름다운 협력 속에서 이 교회가 세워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교회가 주님이 이제 교회를 세우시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뭘 하냐면 하나님 나라에 전적으로 참여해서 우리가 가진 은사를 따라서, 바울이 가진 은사와 브리스길라, 아굴라, 아볼로의 각각이 가지고 있는 은사를 따라서 그들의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주시는 최선의 주시는 그 열심으로 교회를 세워가잖아요. 그러니까 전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 그러니까 교회는 알아서 누군가 하겠지가 아니에요. 나의 역할이 있어요. 바울의 역할이 있고 브리스길라, 아굴라 같은 역할이 있어요. 말을 잘하는 사람은 잘하는 사람들의 역할이 있어요. 그래서 그 역할에 그 헌신을 따라서 교회는 세워지는 거예요. 그냥 세워지는 게 아니에요. 자, 세 번째, 에베소 교회는 말씀이 흥왕함으로 세워졌다는 걸 알 수 있어요. 1절부터 7절까지도 그들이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을 알고 있었지만 온전히 알지 못하는 것들이 있어요. 저도 이렇게 신앙생활을 보면 온전히 알지 못할 때 사람들이 자유를 못 누려요. 그러니까 여전히 뭔가 율법에 매여 있고요. 여전히 잘못하면 세상에 매여 있어요. 그리고 아니면 주님을 완전히 지성화시켜서 사변적으로 주님을 만난다든지. 그러니까 아는데 완전히 전적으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신앙생활의 기쁨을 못 누리게 되잖아요. 이들이 말씀에 흥왕하는 기쁨을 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시는 그 세례가 기쁨이 무엇인지를 배우게 되고, 이제 바울과 또 여러 사람들의 헌신을 통해서요. 그리고 18장에서도 브리스길라, 아굴라, 아볼로를 통해서 말씀이 전해지고 더 그들을 굳건하게 하잖아요. 그리고 이 바울을 통해서 말씀이 전해지는데 회당에서 전해지고 두란노 서원에서 전해지는데 10절의 말씀을 보면요. 19장 10절을 보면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주의 말씀을 듣기 시작을 해요. 들었더라 이야기를 해요. 20절에 어떤 일이 일어난 거예요? 주의 말씀이 흥왕해졌다고 해요. 한 2년 동안에 이제 2년 그리고 석 달 동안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고 이제 20장에서는 3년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한 약 3년의 시간 동안 말씀을 가르치는데 그 시간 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요? 말씀이 흥왕해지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들어서 말씀이 이제 곧바로 우리의 말씀을 듣고 반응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일어났던 게 아니라 그 유대교적으로 또 헬라 철학이 굉장히 깊이 몸에 스며들었던 사람이라서 말씀이 계속해서 설득해 들어왔겠죠. 그들의 세계관이 말씀으로 바뀌어져 갔을 거예요. 어느 순간 보니까 말씀으로 하나님에 대한 세계관이 이루어진 거예요. 창조와 타락과 구속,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것들이 내 안에 깊이 채워지는데 세상을 바라보는데 누구의 눈으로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눈으로. 그리고 나를 바라보는데 누구를 바라보게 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눈으로 바라보니까 거기서 주시는 그 자유와 기쁨들이 엄청 컸던 거죠.
그러면서 네 번째 어떻게 세워지냐면 강력한 회심의 역사로 세워지게 돼요. 이제 11절에 이렇게 보면 바울의 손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능력이 행해지게 되는데요. 병자가 고침을 받고 귀신 들린 자가 쫓겨나요. 그러니까 이 바울의 손수건, 몸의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사람들이 가져다가 병자에게 얹으면 병이 떠나고 악귀도 떠나가는 일이 일어나니까 사람들이 이제 뭔가 이 마술사들이 시험을 하잖아요. 시험을 하는데 그때 이제 큰 이 하나님이 그들을 이제 책망하게 하면서 결국은 어떤 일이 되냐면 그 에베소라는 도시가 철학과 이제 여러 가지 예술과 상업의 도시가 되다 보니까 굉장히 유흥이 발달돼 있었고요. 그리고 또 이 아데미 신전으로 말미암아 우상의 도시였어요. 근데 아데미 신전은 굉장히 성적으로 문란한, 그곳의 신전에서 성적 행위가 막 이루어지는 그런 어떤 바알 신을 섬기는 사람들처럼 아데미 신전도 그런 도시 중에 하나였죠. 신전도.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도시였고 또 이 도시 속에서 그 종교성이 강하다 보니까 막 마술로 사람들한테 이제 보여주면서 어떤 그 종교성을 자극을 하는 거잖아요. 결국 이 일을 통해서 누가 회심하고 일어나냐면 그 에베소 안에 영적인 강력한 회심이 일어나면서도 그 마술을 행하던 사람들이 모든 사람 앞에서 이제 막 회심하는 일이 일어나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마술로 일으켰던 그 책들을 되는 은 5만이나 되는 아주 비싼 것인데 그것을 불살라요. 복음의 능력이 말씀을 통해 드러나니까 그들이 이제 삶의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것들을 보게 돼요. 이게 말씀의 흥왕함의 역사에 이루어지는 결과들이죠. 강력한 회심의 역사가. 우리 삶 안에 그냥 개념이 아니라 실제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사마리아 여인처럼 삭개오처럼 삶의 실제적인 삶의 변화가 일어나요. 이전에 살았던 삶의 방식에서 새로운 삶의 질서가 부여된 거잖아요. 내 안에서. 내적 질서가 부여됐고 도시의 질서가 부여된 거예요. 하나님의 이 공동체 안에서. 그래서 말씀이 그들을 이끌어가니까 죄에 이끌려갔던 삶이 하나님 말씀의 통치를 받아서 이루어져가는 것들을 이 에베소 안에서 일어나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 에베소는 저항이 있었지만 무너지지 않았어요. 계속적인 저항이 있었죠. 그러니까 이제 그 회당에서 말씀을 전할 때 사람들이 돌을 구절에 보면 마음이 굳어가지고 아주 딱딱하게 굳어서 순종하지 않고 비방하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든지 그들을 쫓아내려고 했던 모습들이에요. 이제 무엇보다 24절 이하에 보니까 이제 은으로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드는 직공들이 이제 들고 일어서요. 생계가 어려워졌다 이거죠. 그래서 사람들을 소동을 일으켜서 이제 그 일제히 달려드는 거죠. 이제 이들이 이제 명분은 뭐냐면 아데미 신전을 무너뜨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지금 에베소 교회를 붙잡고 있는 이 거룩한 상징하고 있는 이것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 바울과 그 일행들을 이제 가만히 놔둬서는 안 된다고 이제 일어선 거잖아요. 굉장히 큰 어려움인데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하나님이 이를 진화시켜요.
그 서기장이라는 이 사람이 어떤 일을 하는 거예요? 이건 바울이 무슨 신전에 있는 것들을 도둑질한 것도 아니고 신전을 비방한 것도 아니고 우리가 해야 할 수 있는 권한이 이렇게 있는 것도 아니다. 뭐 그거 한 건 별로 없다. 그냥 말씀을 전한 것밖에 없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다르게 해석을 해줘 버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즉시 우리가 뭔가 변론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누가 변론하고 있어요? 우리를 막아주고 있어요? 지금 이 그 서기장이라는 사람이 변론해주고 있잖아요. 우리 사도행전의 사장에도 가보면 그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이 바울과 베드로와 요한들을 변호해 주잖아요. 이 사람에게 큰 하나님이 뜻이면 이들에게 잘못된 것이 드러날 거다 하면서 그렇게 또 막아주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삶에서 이렇게 되면 우리를 자꾸 변명하고 증명하려고 하는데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 뜻 안에 서 있고 말씀에 서 있고 정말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면 하나님이 어떻게 한 거예요? 막아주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굳이 우리가 막 어떤 진리를 예측하는 중에서 다 어떻게 말하지? 어떻게 피할 수 있지? 하나님이 피할 길을 다 예비하시고요. 또 하나님이 막으신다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우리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에베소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갔어요.
아멘.
이 하나님의 이 아시아 땅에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하나님 놀라운 역사하심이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세워졌고 아볼로라는 설교자 브리스길라 아굴라라는 부부 바울과 그 일행의 헌신으로 말미암아 세워졌고 그들의 협력으로 세워졌고 말씀이 계속적으로 전파되고 그래서 흥왕함으로 교회는 든든히 세워져 갔고 강력한 회심의 역사로 그리고 저항이 있지만 교회가 무너지지 않는 모습으로 세워져 갔다. 저는 이것이 오늘 우리의 삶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멘.
우리 초지동산교회 또 우리가 섬기는 교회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아멘.
교회가 어떻게 세워져야 되는지는 우리가 보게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말씀에 붙잡혀야 되고 그 말씀이 교회를 이룰 수 있도록 우리는 교회 가운데 헌신하는 삶이 되어야 되고 또 우리의 삶 속에 또 마찬가지 우리의 가정 속에 우리의 가정이 절대 무너지지 않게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누군가 말씀을 붙드는 일이 있어야 되고 그 말씀에 헌신하는 이가 있어야 됩니다.
아멘.
눈물로 씨앗을 뿌리고 어떤 이유 앞에 두려워하지 않고 모든 우리의 삶의 안위가 인생 우리의 흥망성쇠의 문제가 하나님 말씀 안에 있고 하나님 안에 교회를 세우신 주님 안에 있다는 것을 믿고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 삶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